안녕하세요, 지노스입니다. 요즘 좀 그래서 <laughs> 잠깐 전자기기와 멀어지면서 좀 자연에 가서 생각을 할 겸 산을 가려고 합니다. 따로 캠핑 도구 이런 건 없어서 예전에 사은품으로 받았던 1인용짜리 텐트랑 돗자리 침낭 이렇게만 가지고 갈 거고요. 처음 이거 살 때 이거는 그냥 실제 짐 놓는 게 아니고 멋으로 단 거라 그랬는데 유용하게 쓰이겠어요. 지금 3시 18분인데 2시간 24분이 걸리네요. 지금 벌써 1시간 정도를 달렸는데 아직도 서울이네요. 여기 서울여대 앞이고 5시 55분에 도착한답니다. 아니 지금 가방을 메고 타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 언제 가지? 어우, 아직 한 40km 정도 남았는데 5시가 넘어가니까 좀 춥네요. 큰일 났어요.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비가 오기 시작해요. 서울에만 오고 포천은 안 온다 그랬는데 다 오는 거야. 와, 어깨가 너무 아프다. 이제 산을 오를 겁니다. 1시간 반 정도면은 제가 오늘 하루 자려고 하는 곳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coughs> 지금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그 오토바이에 제가 고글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래 이렇게 바람을 쐬고 나면은 시력이 떨어져요. 지금 앞이 잘 안 보여요. 약간 그 뿌연 상태라 그러나? 그 블러 처리된 거 있죠. 약간 그런 것처럼 지금 아직 앞이 선명하진 않습니다. 근데 해가 지기 전에 빨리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얼른 올라가 봐야죠. 그리고 오토바이의 불편한 점을 오늘 두 가지를 알았는데, 하나는 비가 떨어지면 빨리 달렸을 때 얼굴이 따가워요. 아까 무슨 돌멩이 맞은 줄 알았어. 다른 거는 약간 지방으로 왔을 때 소 키우는 곳을 지나가면은 냄새를 막을 수가 없다. 지금 이 잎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연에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아. 하나 걱정인 건 원래 좀 추울까봐 혹시 겉옷을 더 가져온 건데 좀 올라갈 때 이 상태로 안 더우면 잘 때 너무 춥지 않을까, 그것만 좀 걱정입니다. 아직 많이 남았는데 벌써 일몰이 보이네요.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에어매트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아무튼 비가 살짝 멎었어요. 인생이 참 계획대로 되는 게 없죠. 비가 올 줄 몰랐고 텐트에 구멍이 있을 줄 몰랐고 일몰을 보려고 했지만 일몰을 못 봤죠. 이런 느낌이었구나. 가끔 유튜브 보면 혼자 백패킹 다녀가지고 뭐 산이든 어디든 혼자 캠핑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꽤 많죠. 그런 사람들이 꽤 많죠. 무슨 느낌일까 궁금했는데 이런 느낌이네요. 진짜 고요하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이고, 춥다. 아직 진짜 좋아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라고는 얘기는 못하겠어요. 자고 일어났을 때 어떤 느낌일지 모르니까. 바닥 냉기가 장난 아닌데요? <laughs> 이래서 에어매트를 챙겨오는구나. 와, 바람 너무 펄럭이는데? 텐트가 무너질까봐 무섭네요. 어떻게 화면이 보이나?
죽겠다. 지금 뭐 보시다시피 저는 그대로 누워있는데 텐트가 무너졌어요. 그리고 역시나 비가 지금 많이 와가지고 아까 있었던 저 구멍 사이로 빗물이 다 들어와서 지금 옷이 다 젖었어. 그래서 자꾸 지금 졸았다 깨고 졸았다 깨고 했는데, 그러면서 꿈에서 나오는 게 <laughs> 일어나 보니 여기가 방이더라. 집이라는 게 정말 굉장한 거구나. 인간의 나약함과 자연을 이길 수 없음과 집의 중요성 뭐 이런 걸 깨닫고 있는 것 같아. 어우 추워. 씨, 어떡하지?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아직 달이 떠 있어. <laughs> 지금 아예 신발도 신었어요. 이제는 생존의 싸움이야. 지금 밖에 달 보이나? 완전 완전 보름달인데. 아무튼 너무 추워. 일단 살아남았습니다. 새벽이 끝나고 아침이 된 것 같아요. 밖에 보이나? 아침은 아침인데 안개가 너무 껴가지고 바로 내려가진 못할 것 같은데. 어디 이렇게 다 무너져가지고. 너무 추워. 추워. 분명 뭔가 생각을 하려고 올라온 캠핑이었는데 생존 캠핑이 돼서 생각은 아무것도 못하고. 자, 움직이자. 움직여야지. 죽겠다. 가방도 다 젖었어. 침낭도 다 젖어가지고. 아휴, 그래도 한결 낫네. 잠깐만, 설마. 와, 얘가 뚜껑이네. 이게 있었으면 비가 안 들어왔을 거 아니야. 그럼 안 젖었고. 와, 몸이 고생을 하는구만. 다행히 뭐 바로 앞이 안 보이는 정도는 아니네요. 양옆으로 가면 안 보이는데 길은 잘 보여요. 어이구, 어이구. 몸이 살짝 따뜻해져서 김밥 한 줄만 먹고 가려고. 아이고, 얘도 밤새 많이 맞았구만. 안녕.